굿모닝이다. 굿모닝이요. 후, 비가 왔었네. 냉털이나 해볼까요? 너무 급속노화 아니니? 할 수 없지 뭐. 미야옹. 오늘은 냉털을 하겠습니다. 웬만한 건 다 털었는데 그래도 한번 보죠. 모기 자주 타갖고 이 동치미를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국물을 다 마시고 이 깍두기만 남았네요. 요것도 곧 다 헤쳐 먹을 작정이고요. 오늘은 얘를 이용한 요리를 해보자. 피자? 얘랑 음식 남기는 걸 못 봐서. 간식 줘? 잠깐만. 나의 생각, 상상으로만 만들. 물을 좀 넣어줄까? 여기 오리를 살짝 넣어주고. 잔반 처리. 저는 요리를 하는 게 아니라 인내를 배우는 겁니다. 인내 없어. 뒤집을 수가 없어서 섞고. 둘, 셋! 오우, 쉽게 질 뻔. 시원한 물로 식히고. 간이 덜 됐네? 싱겁긴 하지만 그걸 좀 더 바삭바삭해야겠다. 아우, 깜짝이야. 사람을 놀리키는 재주가 있어. 그리고 내가 좀 더 부지랬다면 껍질을 까고 해야, 아이고 씨, 머리 왜 이래. 더 부드러웠지만 음, 피망 넣어서 향긋하네요. 근데 집에 뭐 음식을 안 해 먹으니까 냉털 할 게 없지.
음. 난 짠맛을 좋아하는 것 같아. 음. 너 이제 고등학생이야?
네.
대박. 어떻게 고등학생이 됐냐?
고모는 선물 없어?
어?
고모는 선물 없어? 난 뭐 필요한 건 없고 그거면 돼. 노란색 종이 두 장.
두 장이야? 확실히 말하는 거야? 좋냐? 좋냐고. 좋냐? 이놈의 당근 지옥을 다시 시작했네. 이사에 쓸 조명을 당근하러 갑니다. 어, 뭐지? 저 수표로는? 이러린 백지 수표로. 아저씨. 안녕하세요. 여기 안에 조명 그것도 아, 다 들었어요.
다 들어있어요. 네네.
조, 전구도 있어요, 혹시?
다 있, 들어있어요.
아, 그래요?
네.
와, 투텐 두 개 오천 원. 지금 집 공개는 안 되고 전에 살던 사람이 이사를 갔다고 해서 한번 제 차 확인하러 왔습니다. 유후. 뭔가 이사 가니까 썰렁한 것 같아. 아니 저기 텐트 친 사람 있어. 대박. 와, 대박. 와, 씨. 두두둔. 캠핑. 어, 눈 내리는 날 너무 아름답다. 제가 예전에 살던 이슬람 사원. 어떻게 청소를 해야 되는지. 자체 입주 청소를 하러 갑니다. 그 전에 아, 뭐 하나 사들고 가야지. 말도 하나 사주고. 오, 잔디. 여기가 저희 집이죠.
두루루루루 두루루루루루 미리 와서 뿌린 팥들. 창가가 넓죠? 이렇게 여기 다 달 생각이고 장롱이 참 많아요. 수납 공간이 많아서 너무 마음에 든다는 거. 지금 이렇게 일부러 문을 열어놨어요. 이런, 이런 느낌이고 여기가 안방입니다. 냉장고랑 이렇게 에어컨, 그리고 세탁기 옵션. 여기도 수납이 엄청 많죠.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 입주 청소를 할 겁니다. 그 하기 전에도 깨끗해요. 뭔가 그렇게 막 청소를 쓸고 닦고 할 정도로 많진 않아요. 주방, 주방 이렇게 수납 많다는 거 깨끗하고요. 이번에 주인분께서 새로 처음으로 새 세탁기 써본다. 새 세탁기 있고 깔끔하죠? 잘 부탁드립니다. 일부러 이렇게 청소도 할 수 있으면서 소주를 후리는 거야. 밥솥이 들어옵니다. 웬만해서 깨끗한데? 그냥 깨끗한데? 여긴 또 이렇게 뒷공간이 있고 좋죠. 아, 그럼 저는 아예 해당이 삼 년.
네, 이십삼 년이면.
오늘은 동네 주민들이랑 같이 점심 먹기로 했네. 꾸정국국밥. 여긴 선불이에요? 아,
살이 엄청 빠졌네?
많이 빠졌어. 아, 너무, 아, 너무 나이 들어 보이죠?
네, 좀 정통으로 맞은 그런 느낌.
아, 씨. 아, 아, 어떡하니.
그, 뭔 일 있었어요? 여, 여기가 완전히 죽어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이쁘게 빠진 게 아니라.
어.
나도 그걸 느끼고 있었는데. 씨. 아니, 나이 들면 얼굴살이 빠지는 걸 어떡해. 아, 요새 술을 잘 안 먹었더니 많이 먹어야겠다.
쇼보봐.
집주인 쇼 보라고? 딱히 쇼 볼 것도 없어.
어. 나도 쇼 먹을 게 없어.
안 줄 것 같아. 뭐 안 해줄 것 같아.
자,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다.
음. 어, 막걸리 엄청 오랜만인데?
아, 나도 오랜만이다. 막걸리 끊었는데. <laughs> 막걸리 안 먹어서 살이 빠진 것 같아, 진짜.
그래, 살이 빠졌어, 지금.
어.
이제 내가 또 사람답게 살려면 <laughs> 뭐라도 해야 되잖아.
뭔가 자극이 있어야 되니까.
어, 뭐라도 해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이거 안 섞을게요.
응. 그래서?
아유.
나머지 이거 안에 티 테이블은 방금 팔렸고.
어, 팔렸어요?
네.
어, 잘 됐다.
아.
안 가져가길 잘했네.
삼만 원에 삼만 원에 팔렸어요.
이 코, 이 코끼리도 그 있는 거예요?
어, 코끼리는 그냥 가져가셔도 돼요.
이거 좀 우리 집 너무 무섭긴 하다. 우리 집이랑 안 어울릴 것 같긴 한데. <laughs>
근데 그 코끼리는 방금 저희 형도 말했지만 저 다 수작업한 거라 저희가 비싸게 샀었어요.
네. 그래요?
근데 지금 걸 데가 없어가지고.
그 옥탑에 이렇게 좀 보이게 이렇게 해놓을까? 욕심인가?
코끼리가 두 개 있어요. 이거 하나랑 이 안에 코끼리 하나 더 있어요.
어디요? 저 코끼리 좋아해. 어, 진짜.
조금만 더 빨리 오셨으면 이쁜 거 엄청 많았었는데.
아우, 아이고, 아쉬워라.
이제 다 다 가져가가지고.
어, 이거. 아, 이거 또 우리 집은 너무 커, 왠지. 네.
오, 이거 오만 원에 파셨대, 투인원.
와, 그냥 떨이네.
맞다.
떨이네, 떨이.
안녕하세요.
잘 가요.
예, 연락할게요.
음, 또 모자기요?
오면, 예.